이 세상은 물거품이요 안개 같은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다 늙고 병들게 되어 있습니다. 장례식에 다녀올 때마다 인간의 삶이 얼마나 유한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살아온 시간들은 과거의 삶이 되고 죽음을 맞이한 다음에는 싸늘한 시체가 나의 현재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을 것처럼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갑니다. 시편 구십 편을 보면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지나갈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 날을 계수하며 하나님께 지혜로운 마음을 얻어야 합니다. 세상도 지나가고 정욕도 지나가고 젊음도 지나갑니다. 우리 손에 있는 명예와 지위와 돈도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 것에 너무 연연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돈에 안달하지 말고 건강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병들었다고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만 영원히 남습니다. 이 생에서의 성공이 영원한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났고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오직 충성하고 사랑하고 헌신하여 후회 없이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영원히 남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보십시오. 세상 기준으로 보면 그를 누가 행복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머리 둘 곳조차 없었습니다. 삶의 마지막에는 세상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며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끊임없는 위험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며 살았습니다. 사람들의 오해에 휩싸이기도 했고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갇혀 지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적인 관점에선 고통과 고난의 나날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과 다른 삶을 사는 존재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을 삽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